삼각형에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 문제가 어려워요. 아까 질문했거든. 근데 지금 어, 살- 선생님 설명을 해줄게요. 평행선이 이렇게 있으면 만약에 L, M, N이 이렇게 있다라고 해봐봐. 얘네들이 평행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 세 직선을 지나는 한 직선, 자, 초록초록 직선이 있고 그 다음에 파랑파랑 직선이 이렇게 지나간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좀 기본에서부터 출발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당근이가 말한 거는 지금 여기에서 나오는 기본 개념이 만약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A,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B, C, D라고 했을 때 자, A 대 B랑 C 대 D의 길이의 비가 같고 또는 A 대 C랑 B 대 D의 길이의 비가 같습니다. 근데 왜 같냐? 라는 거를 우리 친구들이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 이거는 이 파란색 직선을요, 선생님이 똑 떼었어. 똑 떼어가지고 말이야. 평행하게 쭉 밀었어. 밀면 어떻게 되냐면 뭐 어디까지 밀까? 우리 딱 어디까지 미냐면 요 점하고 요 점하고 만나도록 요까지 딱 민 거야. 딱 이렇게 밀었어. 밀었어. 자, 평행하게 밀었어요. 이렇게 되죠. 이렇게. 얘를 쭉쭉 이렇게 평행하게 밀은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지금 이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이 생기지? 무슨 사각형? 자, 선생님이 밑금 요렇게 빗금했어. 평행하게 밀었어. 그리고 얘랑 얘도 평행해. 얘들아, 채팅창에 써주세요. 무슨 사각형? 그렇지, 우리 지구 잘했어요. 평행사변형이죠. 평행사변형. 그죠? 자, 그러면 이 평행사변형에서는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어때? 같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길이도 C, 이 길이가 D가 됩니다. 아니, 세상에 그랬더니 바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음이란 말이야. 닮음에서는 우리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같잖아요. 거기다가 지금 여기서는 올록볼록, 올록볼록의 길이의 비가 같으니까 우리 지금 당근이 친구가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 문제가 어렵다라고 했는데, 자, 얘는 결국은 삼각형의 닮음에서부터 출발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우리 당근이는 요거를 먼저 좀 기억을 해뒀으면 좋겠어. 이렇게 이제 삼각형에서 평행선이 있을 때 바로 이 길이 대 이 길이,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또 이 길이 대 이 길이, 이 길이 대 이 길이와 같다라는 그 내용 있죠. 그 다음에 또 이 길이 대 이 길이, 이 길이 대 이 길이와 같다. 약간 그림으로 보면 조금 편하잖아, 그지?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기본을 기억을 해야지 얘가 다음과 같이 평행선으로 좀 확장이 돼도 조금 쉽게 느껴질 겁니다.